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디그다 디그다 딱 딱 딱 디그다 디그다 딱 딱 딱 디그다 디그다.
<laughs> 아니 시프트, 아 조용해. 너 시프트 눌러봐. 시프트 눌렀어?
어.
방금 움직이면서 눌러봐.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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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방금 멀리서 안 보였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디그
369 랑께와.
디그다 디그다 딱 딱 딱.
<laughs> 이거 두서리 잡기 해야 되나? 기다려봐. <laughs>
안돼, 도망가.
두서리 잡기다! <laughs> 두서리 잡기다! 두서리 잡기! 두서리 잡기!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이!
안돼.
두서리 잡기다! 두서리 잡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작!
와, 진짜 야, 뭐야, 야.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농담. 오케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하고요. 오늘도 멜리님이 벌칙 스킨으로 해서 디그다를 골랐습니다. 이 자식 하고 있지, 플레이. 일로와. 그래서 디그다를 하였고, 멜리님이 디그다를 하였고요. 저는 또 새로 이겼으니까 뽑아야죠, 포켓몬을. 그쵸, 멜리님?
그런 것 같진 않고요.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 기다려봐. 짠!
와.
에헤, 오케이. 오늘은 또 이 포켓몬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저는 이로치 펄기아를 골랐어요.
예, 빨리 하시죠.
근데 이로치 같지가 않다? 아, 비켜. 디그다 때리고 튀네, 이 자식이. 오케이. 그럼 저는 펄기아를 갖고 시작하도록 했고요. 그럼 오늘 럭키블럭 레이스 준비 시작! 에헤 에헤. 여보세요.
디그다 디그다 탁 드닥 탁.
진짜 그래?
얘 이래.
아, 뻥치지 마.
진짜 이렇다니까?
뻥치지 마. 무슨 디그다가 저래. 디그다는 그렇게, 디그다 저렇게 혐오스럽게 디그다 거리지 않아.
아, 진짜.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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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laughs> 아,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예.
어!
비꺼라 노예야.
빰빰빰 빰빰빰빰. 아, 조용히. 아니, 그냥 두더지가 지우세요.
아, 뭐야.
아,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두더지가 끝이라고요. 아, 진짜.
아, 예, 뭐야, 아, 뭐야.
아, 오케이. 어이!
안녕하세요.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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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뭐하냐, 뭐하냐?
장난.
왜 TP 하냐? 어? 왜 TP 하냐? 오케이. 그래서 오늘 럭키블럭은 나선형 럭키블럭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모르겠다고요? 그걸 왜 몰라요?
아,
예?
왜 저래. 왜 저래, 저, 방음부스 샀다고.
<laughs> 아, 조용히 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해!
아, 뭔 소리야! <laughs> 내가 먼저인데 뭔 따라해, 이 자식아. 예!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저 방음부스라고 그 새로운 <clears throat> 새로운 장비 하나 샀습니다. 허허허허.
완전 돈 낭비.
뭐 돈낭, 아, 조용해.
저 얼마인 줄 아십니까?
<laughs> 또, 뭔 상관이야. 네, 그래서 이제 원래 맨날 소리 낼 때 제가 막 조용히 소리도 못 지르고 막, 아, 솔직히 소리 지르면 안 되지만 소리도 크게 못 내고 해서 엄청나게 답답했는데, 아! 안 돼! 오케이. <laughs> 소리도 못 지르고 굉장히 답답했는데, 이제 방음 부스라고 거기 부스, 뭐지, 무슨 컨테이너 박스 같은 데가 있어요.
뭐야.
거기 안에서 어떤 소리를 내도 밖에 안 들리는 그 부스를 사서 지금 소리를 아유 자주 뭐지, 자유자재로 낼 수 있습니다. 부럽죠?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싫어요.
최대 파워로.
<laughs> 싫어요, 싫어요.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싫어요.
아, 뭐야. 아, 재미없어.
싫어요.
아, 다른 사람 다 원하는데 자기 혼자 싫대.
<laughs>
아우, 재미없어.
뭔 소리야. 아니야, 시끄럽다는 사람들도 있다고, 어르신분들 중에서는.
아니야, 아무도 안 그래.
들려줬잖아, 그 다음에 너한테는 <laughs> 한번.
아, 나 못 들었어. 그때 마이크 끄고 있었어. 아니, 말 한번 들려주세요.
아, 무슨 <laughs> 마이크는 상관없거든? 어?
아, 말 한번 들려주세요.
아, 싫어요, 싫어요.
예? 아, 노잼.
노잼으로 살 거예요, 저는.
아, 진짜 다른 사람 다 원하는데 자기 혼자 안 하네. 아유, 노잼.
싫어. 소리 지르기 싫어.
코도 누가 들라고.
목 아프단 말이에요. 저, 예?
그럼 왜 산 거야, 그거?
<laughs> 아니, 그 남에게 피해를 안 가기 위해 산 거 아니야. 너는, 피해 상관 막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막 소리 지르겠지만. 어? 뭐야? 오케이. 뭐야, 너 몇 번 죽네?
나 여기서 마을 구간이 너무 작아서 안 보여, 앞이.
<laughs> 평소에도 그러지 않니? 키가 작아서. 아흠! 아흠. <laughs> 왜 아무 말도 못해? 키 진짜 작아?
아니? 나 완전 그지 185.
근데 왜 가만히 있어? 아무 말도 못하네. <laughs> 어?
나 원래 말도 안 되는 말은 가만히 있는 말 법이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 오케이. 와우, 저는 지금 앞에 있죠. 매우 앞에 있습니다. 하하하하. 아하하, 멜리 못 쫓아옴. 어! 뭐, hug me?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혼자서 자기 혼자.
어. Hug me! 잠시만. 갈 수 있구나. 다행이다. 오케이, 떨어질 뻔했다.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하고요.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좋은 거 안 나왔고요. 아니, 멜린이 언제 와요? 예? 예? 예?
아, 나 죽는다. 아, 나 죽는다. 안녕.
저번에는 레이스 연속 2번 이겨놓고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어쩌는 거지? 어쩌는 거지? 어쩌는 거지?
진짜. <laughs> 예? 지금 제가 만만해요?
아.
나 무시받는 느낌인데? 짜증나!
뭐래.
뭐야, 짜증나.
적당히.
짜증나.
아우, 나 안 해! 아유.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니, 뭘 안 해. 이렇게.
<laughs> 아, 팩폭 너무 자주 하면 안 되겠다. 킥 잡고 막 뭐라 하니까 또 막 안 한다고 하네. 예!
아니.
아, 뭔 소리야. 빨리 와. 아!
아. 안녕.
아, 디그다 안녕. 내 눈을 바라봐봐. 이거 나오면 막 몸짱 되지 않아? 막 디그다.
맞아.
<laughs> 아!
옴짱! 짠.
아, 내 눈! 아!
<laughs>
아, 내 눈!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그러면은 PP 준비하세요. 오케이, 금블럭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왜요? 왜 가져가죠? 왜 맨날 맘대로 가져가죠? 왜 맨날 맘대로 가죠?
아, 아니, 뭐 맘대로야. 규칙이야.
응.
뭐. <laughs> 별로 이상해요. 원래 이상했지만요. 오케이!
이, 안 꺼내야겠다.
예, 그러면 준비됐습니까?
예.
예, 그럼 준비! 뭐야, 저 조그맣게 있네. 시작! 야, 닌 끝났어. 이거 파 5짜리야. 파 5짜리야.
야, 야, 고노 야로 바카 야로. 고노 야로 바카 야로.
아, 콩알만 해, 콩알. 야! 아!
<laughs> 아!
야, 야, 니가 먼저 폭발했어.
Oh my god.
예! 우! 이거 뭐, 아씨.
형님, 한번 봐주시죠. 한번 봐주시면 안 됩니까? 한 번만 가보고 싶어요, 파란색. 한 번만 가보고 싶어요, 파란색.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게 뭐야?
이거 줄 테니까 난 갑옷 입은 상태에서 하고, 알았지? 여기서.
아, 그래.
난 갑옷 여기서 갑옷 입은 상태에서 하고, 너는 갑옷 없는 상태에서 한다. 알았지?
예, 형님.
이렇게 귀에 주는 거야. 대인배야.
예.
인정해, 안 해?
맞아요. 형, 인정합니다, 형님.
네, 그 다음에 방금 보시다시피, 아이, 그만해. 하지마, 지금. <laughs> 난 멜리가 먼저 폭파되었기 때문에 멜리가 먼저 죽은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멜리 옷 패배인데, 이렇게 기회를 준 겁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이걸로 해도 됩니까?
아니야, 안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예, 형님. 당연히 되죠.
뭐야.
메롱.
숨어있다. 블럭 뒤에 숨어있어, 이거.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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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자식이? 오. 오케이. 아하!
헝,
야, 아, 뭔 소리야, 니 할, <laughs> 아, 니 할 말 없어.
<laughs>
귀에 좋은 데는 줘놓고 소리 니 맨날, 마트 가면 엄마가 뭐 안 사주면 그렇게 소리 지르지. <laughs> 사줘! 오케이. 그러면은 파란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니 뭐야. 오케이, 곡괭이 안 가져갔네. <laughs> 곡괭이 맨날 가져가다니.
아, 맞아. 아, 까비.
오케이, 그럼 버튼 누르세요. 하나, 둘, 셋! 오호! 좋아. 블록 몇 개 많이 보였습니다. 하하하. 아하. <laughs> 소리 지른 거 보소. 오늘 집에 아무도 없어? 어?
다 마트 갔어, 마트.
아, 마트 갔어? 아, 뭐야. 그럼 금방 오는 거잖아. 에이. 멜리 소리 지르는 거 많이 못 보거든요. <laughs> <laughs> 아, 뭐야, 썽 두 개째야. 오케이, 블럭. 그 다이아 블럭 나이스.
우리 집에 소리 좀 쫓겨나.
소리 지르면 쫓겨나?
어.
나는 그냥 네 존재 자체만으로 그냥 쫓겨낼 것 같은데.
야, 블럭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이건 마닥.
응, 그래도 많아봤자 5개. <laughs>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네. 수고.
뭐 이빨이 10개야?
<laughs> 아,
<laughs> 오케이, 그럼 이제 행운도 조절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오케이, 그러면은 행운도 조절 다 끝났고요. 저는 100짜리 9개와 12짜리 하나입니다. 알겠습니까?
에, 오냐.
뭐냐? 몇 개입니까 넌?
오늘, 나, 오! 아, 4개구나. 5개인 줄 알았네.
4개도 잘 나온 거 아니니? 오케이, 그러면 이제 럭키블럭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에펠탑.
<laughs> 아니, 포켓몬 럭키블럭 에펠탑이야? 이 자식이 집 지어가지고, 관심 좀 받았다고. <laughs> 야!
다보탑.
야! 아, 그만 다 쓰지 마!
다 떴대요. 다 떴다.
야!
아, 그거 어디였지?
아, 야!
나 볼 안 챙겼네. 여기 있다.
아니.
어? 뭐야. 방 다이아 꺼도 됩니까?
내가 줄게. 올라가서 줄게. 아니, 뭐하는.
아니야, 여기 있어. 간다!
아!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렉 걸려. 응?
아, 좀 나와, 얘들아.
오, 뭐야, 전설 몇 개다. 오, 전설 하나 나왔네.
어, 또 하나 나왔다.
와! 뭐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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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나와. 나오라고.
<laughs> 아이, 아, 싫어요.
나와!
우, 시원하게 안 깜. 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싫어요. 잼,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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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뭐함? 내가 잡을게.
기다려보세요. 아, 아니, 뭔 소리야.
뭐하냐?
자, 시원하게 갑니다. 아, 이거, 어?
우와!
전설! 이런!
와!
Thank you very much.
와! 와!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어?
포켓몬 다보탑.
오! 오, 1000번 1도 나와. 하지만, 아, 그래도 저 정도면 잘 나온 거죠. 전설 두 번이면. 아! 안 돼. 오!
오! 이런!
와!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안 캐요?
모두 나에게 오라! 어? 안 보여, 그거.
아, 그래?
당신 계세요.
오케이. 야, 그 다음에 이거 물 좀 치워, 이제.
예, 형님.
아, 내가 줄게. 여기 있다. 아이, 까비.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뭐, 이제 저도 천천히 깔게요. 아유.
전 이제 행운도 갈게요.
와, 와우, 오케이.
수고.
뭐? 행운도? 운도!
아, 진짜 언제 쫓고야, 문도.
2012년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아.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저는 저렇게 경박스럽게 캐지 않습니다.
<laughs>
아유, 극혐. 오케이, 나 올백이다. 광물 다 나왔다. 아, 근데 광물이 나온 게 아니라 포켓몬이 나와야 되는데. 아, 골루구 나쁘지 않음. 불케인 나쁘지 않음. 어허, 아, 괜찮은, 그 나쁘지 않은 것만 잘 나오네요. 아, 팬텀.
형님 고디모아젤 좋아하세요? 고디모아젤?
고디모아제? 얘 누구야? 오! 나이스! 고디모아젤이 누구야? 보여줘봐.
몰라요, 이미.
아, 보여줘. 뭐 하는 거야? 와우! 뭐 어디서 숟가락으로 얹을래?
형님 보세요, 이거. 이 포켓몬.
보여줘봐.
에요.
아, 그거 별로야.
에. 아, 이거는요?
아.
이거, 불독.
이거 몰라, 니가 검색해봐.
아, 진짜.
와! 좋아, 좋아. 아, 뭐.
우와, 좋아, 좋아.
와! 제크로무야. 어우. 어, 개굴닌자다. 어, 안녕.
우와, 좋아, 좋아.
와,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누구지?
문어. 어? 뭐야?
어, 뭐야.
누가 단삼이 잡은 것 같은데? 만약 단삼이 잡았으면 바로
저 줄게요, 줄게요, 줄게요. 아, 주면 되잖아요. 아, 줄게요. 오케이. 저거랑 바꿀래, 이거랑?
아니야, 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gasps> 와!
와! 썬더다. 방금 썬더 흉내낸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
에이. 아, 뭐야. 어, 누구야, 얘? 어? 특이하게 생겼네. 이로치인가? 원래 봤던 색깔이랑 좀 다른 것 같아.
와, 이게 뭐야? 전설 아닌데.
뭐야, 얘 누구야?
몰라, 약간 적토마? <gasps> 에이팜이다.
적도. 어, 얘 누구야? 어, 레벨 2다. 어, 이게 전설이 가끔 오류로 레벨 2로 나오거든요. 근데 전설에 뜨진 않네. 전설 같은데. 아, 뭐야.
어? 뭐야, 먹다 남은 사과?
아!
주워.
아, 그거 쓰면 안 돼.
아, 아니야, 써도 돼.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내 거 아닐 수도 있어. 주워서 걸어다니다가.
아, 그럼 버려, 그럼. 뭐야, 이거 왜 안 잡혀, 이거.
그래. 버려, 버려.
오케이, 그럼 야! 자, 키로 친다. 오케이, 그럼 이제 저는 플러스 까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거? 아, 뭐야. 플러스 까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 오케이. 이, 뭐야, 저리가, 저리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어, 아니, 저리 가는 게 아니라 일로와. 오케이.
형님, 아니요.
아! 신전 나왔어. 오케이. 아, 뭐야. 아, 뭐야. 오, 나이스. 이 좋은 얘거든요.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올백이라 이거 뭐 네도에베를 쓸 데가 없네. 오, 나이스. 오, 전설 되게 잘 나오는데. 근데 처음 본 애들이 많다. 아, 신전. 에. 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아!
화이팅! 나하! 아, 나쁘진 않음. 좋아. 제발, 마지막! 아, 마지막에는 좀 안 나왔네요. 아, 그래, 전설 많이 나왔는데? 한 4개? 5개? 낄 수 있어.
아, 뭐야. 난 하나, 둘, 셋!
아,
네 개다.
이빨이?
아, 네 개 이빨.
<laughs>
네 개 이빨로 물려볼래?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뭐, 비버야, 비버.
아.
아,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포켓몬 정해서 이제 포켓몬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맞짱 또!
진정하세요, 디그다님. <laughs> 그러다 몸에서 땅에서 나오겠어요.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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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그래, 야, 그래, 지면 저기서 그냥 죽는 거다.
<laughs>
알았지?
아, 예.
오케이, 예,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배틀 준비 다 됐고요. 레벨업도 다 했고, 지금 저의 전설 상태는 그냥 다 올백이네요. 멋있.
밥도둑.
밥도둑. 좋아. 너는 그냥 좀도둑.
빨리 합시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짠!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이 자식 뭐야, 이 벌레는.
맞짱 뜨자, 이. 막, 한 대 맞고 죽을래.
아! 빠세! 한 대 맞고 죽을래?
<laughs>
어, 뭐야, 왜 67렙이야?
몰라, 태어날 때부터 67렙.
이 자식이!
이건 바로 금수저.
아! 뭐야, 왜 나 빗나갔어.
이거 맞고 죽을래.
아, 또 빗나갔어. 아, 얘 물타입이 안 먹는구나.
이거 맞고 죽을래.
<laughs> 이거 맞고 죽을래? 냐! 나다! 벌기야. 와, 이로치 벌기야 완전 세네요. 이거는
히트 해브. 이거 맞고 죽을래.
이건 진다. 이건 진다. 어! 어, 뭐야! 어, 비누야!
빗나갔단 말이 되냐, 이게.
아! 나이스! 스피드는 내가 빠르죠. 예!
이거 맞고 죽을래.
얘 불공격에 그냥 밥도둑인데, 레알. <laughs> 아니야! 어! 레알 밥도둑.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이거 맞고 죽을래.
<laughs> 오케이!
이거 맞고 죽을래.
아니, 뭐야! 이 자식. 포켓몬이 불쌍하다. 포켓몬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아, 나 국수 맞았어. 나이스.
이거 대장.
<laughs> 대장이야?
이거 먹고 죽을래.
<laughs> 아! 안녕하세요. 빠밤.
이거 먹고 죽을래.
아! 이거 맞고 죽을래. 너 거의 가만히 있어. <laughs> 너 거의 가만히 있어. 도망갈 생각하지 마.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야, 이 자식이. 와!
어, 뭐야, 안 터져.
치밀한 자식. 아, 아니, 그 다음 안 터져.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아래라 지금 TNT 하나 붙여봤자 떨어지잖아요. 아, 진짜 만들지도 못하네.
아.
이렇게 떨어지잖아. 아, 진짜 멍청해가지고 맨날 그러면서 나한테 멍청하다 뭐라 하니. 아우. 아, 안 돼! 안 돼!
어?
이 코누야로 자식. 기다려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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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습니다! 나 시청자 여러분들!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바이염!
바이염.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